안녕하세요. 오늘 들어갈 스트레칭은 개구리 자세를 조금 변형시켜서 보다 편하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우리가 다리 찢기 할 때 허리 펴세요, 그리고 가슴 열어주세요 라는 동작, 이 포인트를 알기 위해서 이 동작을 꼭 해주셔야 되니까 집에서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준비물은 폼롤러를 이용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등이 바닥을 누를 수 있도록 무릎을 구부려 주신 자세에서 무릎 간 간격을 최대한 멀리 보내주실 거예요. 최대한 보내주시면 우리가 자동으로 앞으로 몸이 쏠리는데, 이때 우리가 허리를 피는 연습 해주실 거고요. 뒤에 다리는 복숭아뼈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바꿔주실게요. 근데 우리가 서 있는 상태에서 못 하시면 바닥을 잡은 상태에서 복숭아뼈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우리 폼롤러를 가져와 주셔서 우리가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. 폼롤러를 밀어주실 건데요. 우리가 중심이 뒤로 가 있는 상태에서 가슴만 바닥으로 닿아주는 동작이에요. 호흡 후 내뱉어 주시고 다시 올라올 때도 우리가 눌러주면서 가슴 먼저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는 동작 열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다시 올라와 주시고 둘, 풀고 셋, 풀고 넷, 풀고 다섯, 풀고 여섯, 풀고 일곱, 풀고 여덟, 풀고 아홉, 풀고 마지막 한 번 더 내려가서 정지 오 초 해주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가슴 멀리 보내주시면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이 동작을 했을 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매트를 두껍게 깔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동작은 똑같아요. 양쪽 다리는 최대한 모-, 벌, 벌린 상태에 복숭아뼈 바닥으로 눌러주신 상태에서 우리가 이번에 중심이 뒤로 있는 상태에서 했다면 이번엔 중심이 중립, 무릎과 골반에 튀어나온 장골이 일직선 될 수 있는 선에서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할 거고요. 이번에는 팔꿈치 터치를 해주실 거예요. 네, 깍지를 껴주신 상태에서 가슴은 바닥으로 멀리 보내주시면서 깍지 낀 손은 머리, 목 뒤로 갈 수 있도록 늘려주실 거예요. 이때 우리가 중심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지 않도록 중립 잡은 상태에서 해주시고요. 다시 천천히 올라와 주시는 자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호흡 후 내뱉어 주시면서 하나, 둘, 풀고 다시 셋, 풀고 넷, 풀고 다섯, 풀고. 우리가 밀면 밀수록 폼롤러 앞으로 밀어지기 때문에 다시 첫 번째 팔꿈치에 대주신 상태에서 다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섯, 풀고 일곱, 풀고 여덟, 풀고 아홉, 풀고 마지막 한 번 더. 자, 이때도 마찬가지 앞으로 밀리면 안 된다고 했고요. 뒤로 너무 치우치지 않도록 중립 자세, 가슴만 바닥으로 눌러주셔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이 동작을 할 때 그리고 전 동작 할 때도 중요한 거는 우리 복부의 힘을 잡고 해주셔야지 우리가 늘릴 수 있는 가슴 펴지는 거, 그리고 안쪽 허벅지 늘릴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들어가겠고요. 다음 영상은 더욱더 신기한 스트레칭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